안녕하세요. 돈길부자로드입니다. 요즘 청년층은 취업난과 여러 힘든 상황으로 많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죠. 서울시에서는 거주 청년을 위한 대중교통비 연간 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청년 대중교통비 지원 사업 이 차 모집을 칠월 십일일부터 시작하는데요. 신청은 온라인 청년 몽땅 정보통에 하시면 됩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지원 대상은 만 십구 세에서 이십사 세까지 서울 거주 청년입니다. 교통비 사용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연간 십만 원 한도의 교통 마일리지로 환급해드리는 방법입니다. 지원 가능 카드는 티머니, 신한, 삼성, 케이비국민, 이, 하나, 비씨카드이고 삼성페이는 티머니로 신청 가능합니다. 청년 대중교통 지원 이 차 모집 일 차 모집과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일. 최대 십만 원까지 교통 마일리지를 환급해주는 내용은 같지만 이번엔 청년이 교통카드를 추가 발급할 필요 없이 기존 사용하고 있는 교통카드로 지원 신청이 가능합니다. 반드시 서울 거주 청년만 지원 대상인 것은 좀 아쉽지만 서울 거주 만 십구 세에서 이십사 세 청년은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카드사는 이제 막 청년이 된 청소년들의 대중교통비 부담 완화, 청년 정책의 체감도 향상이 이 사업의 취지이며 사업 활성화를 위해 적극 협력하겠다 했습니다. 여섯 개 카드사는 비씨, 삼성, 신한, 이, 하나, 케이비국민 카드입니다. 서울시는 사회에 첫발을 내딛는 이십 대 초반 청년들이 교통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청년 대중교통비 지원 사업을 올해 처음 시작했습니다. 신속한 지원을 위해 지난 오월 상반기 일 차 모집을 진행했으며 이번 이 차 모집으로 상반기에 신청을 놓친 청년들을 폭넓게 지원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 차 모집에서는 청년들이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교통카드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차 모집 지원 대상은 유사사업에 참여하고 있지 않은 만 십구 이십사 세 서울 청년으로 칠월 십일일 팔월 삼십일일 약 이달 동안 서울시 청년정책 종합 플랫폼인 청년몽땅 정보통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삼성페이 사용자는 티머니 신청하기에서, 일반 체크 신용카드 사용자는 후불교통카드 신청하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사업에 신청한 청년이 사월 이십이일부터 십일월까지 이용한 대중교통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교통마일리지로 지급합니다. 일 인당 교통마일리지는 연 최대 십만 원이며 각 카드사 포인트로 십이월 중 개별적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김철희 서울시 미래청년기획단장은 지난 사월 추경 예산을 편성하여 총 백오십억의 예산을 최종적으로 확보하였고 늘어난 예산만큼 더 많은 청년들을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하며 이번에 카드사와의 업무 협약을 추진하게 되었다며 이 차 모집으로 자립기반이 상대적으로 약한 만 십구 세 이십사 세 청년들이 손쉽게 사업에 참여하여 교통비 부담도 덜고 정책 정보도 제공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도 돈길부자로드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하시어 돈 되는 정보 편하게 집에서 받아보세요.